소피아는 사실 평범한 소녀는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에르고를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연금술사의 수장 발렌티누스 모나드였습니다. 그는 원래 의사이자 고문서 해독에 특출난 고고학자였죠. 그런 그에게 크라트시에 있던 유적 트리스메기투스의 유산의 발견은 선물과 같았습니다. 이곳엔 에르고를 포집하여 성장하는 크라우드가 있었으니까요. 강력한 에너지원인 에르고와 이를 포집하며 성장하는 크라우드를 보며 발렌티누스 모나드는 오랜 숙원이었던 영생의 실마리를 이곳 크라트시에서 찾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하였습니다. 이에 발렌티누스 모나드는 이 에르고를 활용하기 위해 자신이 알고 있던 기술자들을 크라트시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 중엔 전설적인 기술자 주세페 제페토도 포함되어 있었죠. 제페토는 이 에르고를 활용하여 움직일 수 있는 인형을 만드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제페토가 만든 인형은 기존에 있던 인형들과는 차원이 달랐죠. 이 에르고 동력석을 사용한 인형은 주변 에르고를 흡수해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에르고 동력석의 안정적인 수급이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죠. 섬의 연금술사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크라우드 수정을 유적에서 캐거나 실험을 할 자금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크라트시의 오랜 특권층이었던 오래된 가문들과 거래를 하게 되죠. 오래된 가문의 사람들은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하지 않는 연금술사들을 의심했지만 크라우드 광맥의 엄청난 가능성에 제레타 실험에 투자하기로 결정합니다. 제레타 프로젝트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이 덕분에 고품질의 에르고 동력석과 함께 인형의 대량 생산 또한 가능하게 되죠. 하지만 오래된 가문의 의심대로 섬의 연금술사들은 제레타 실험의 과실을 가문들과 공유하지 않고 독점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섬의 연금술사들과 오래된 가문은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되죠. 이에 발렌티누스 모나드를 필두로 한 연금술사들은 에르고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리게 되고 엄청난 자금으로 점차 크라트시를 장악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돈에만 목적을 둔 건 아니었죠. 발렌티누스 모나드는 아니, 섬의 연금술사들은 오랜 기간 영생에 집착하던 단체였습니다. 이는 그들의 심벌 우로보로스를 보면 알 수 있죠. 그들은 그들의 심벌이 의미하는 것처럼 사람들을 정화하면 영생에 다다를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에르고가 사람을 정화시킬 수 있다 믿었죠. 이에 연금술사들은 에르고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각 계층에 숨어들게 됩니다. 심지어 그들은 대성당에도 숨어들었죠. 그러던 중 발렌티누스는 크라트시에 에르고를 다룰 줄 아는 이들이 대를 이어 이어져 옴을 알게 됩니다. 그들 중 하나가 바로 소피아의 어머니 이사벨이었죠. 그녀는 에르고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를 악마의 힘이라 싫어하였기 때문에 발렌티누스는 안타깝지만 그녀에게선 영생의 실마리를 찾지 못한 듯 보입니다.
이후 그들 사이에 소피아 모나드가 태어나게 됩니다. 이 모나드 가문의 젊은 후계자는 장미저택이라 불리는 모나드 자선원을 설립하게 됩니다. 초기엔 빈민가 아이들을 위한 자선기관이었지만 후에 연금술사, 공방의 기술자, 그리고 스토커를 양성하는 양질의 커리큘럼을 갖춘 기숙학교로 거듭나게 되죠. 그리고 이곳에 제페토는 자신의 아들 카를로를 보내게 됩니다. 이처럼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있던 소피아 역시 어머니처럼 평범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이 힘을 싫어했기 때문에 인형들과 대화할 수 있다는 건 그녀만의 비밀이었죠. 허나 그녀의 에르고를 다룰 수 있는 힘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그녀는 에르고가 생명이 가진 시간과 기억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자 그녀는 에르고로 시간을 다룰 수 있는 힘을 각성하게 되죠. 하지만 이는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각성과 함께 시간을 초월한 이변이 발생했고 이 때문에 장미저택의 사건이 발생한 듯 보입니다. 장미저택의 화석병은 단시간에 증세가 진행되었으며 생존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희생자 중에 연금술사의 수장 발렌티누스 모나드뿐만 아니라 제페토의 아들 카를로도 포함되어 있었죠. 이는 이 고집스러운 장인의 영혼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사실 에르고의 힘을 각성한 이는 소피아가 처음은 아닌 듯 보이죠. 과거에도 이 힘을 각성한 이가 존재했으며 그녀는 과거 연금술사들에 의해 여전히 금화 열매를 맺는 나무로 존재합니다. 물론 각성된 힘은 소피아와 다른 듯 보이죠. 소피아의 경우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었지만 과거에 각성한 이는 희귀한 황금 에르고를 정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듯 보입니다. 사실 작중 황금 에르고는 피스트리스호를 움직이는 동력원으로 사용되지만 정제되지 않은 황금 에르고는 반에르고 특성은 지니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제 아무리 영원을 사는 자인 카를로라 할지라도 근처에 가기만 해도 에르고가 붕괴돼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정제한 황금 에르고를 담고 있는 금화 열매를 이용하면 물질을 다시 순수한 상태로 되돌릴 수 있죠. 자꾸 이야기가 새는데 에르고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으로 미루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이 사건으로 소피아는 패닉에 빠지게 되고 덕분에 시몬이 그녀를 납치, 감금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여기서 그녀의 각성이 시몬의 계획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을 읽는 능력으로 소피아의 에르고를 다루는 능력을 이미 알고 있었음은 분명했죠. 이후 그녀는 시몬의 끔찍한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됐을 뿐만 아니라 시간을 다루는 도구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녀는 죽음보다 끔찍한 고통에 시달리게 되죠. 이에 그녀는 자신의 에르고를 푸른 나비의 형태로 각지로 날려보내게 됩니다. 크라트시, 아니 자신을 구해준 이를 찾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에 카를로가 응하게 됩니다.